반갑습니다. 디낚TV 취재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다녀온 곳은 거제 남부 선상 농어루어 낚시입니다. 초반에 마리수가 풍성한 게 특징인데 어땠는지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출조하신 곳이 대포항이죠?
예, 대포항에서 해수호를 타고 나갔습니다.
예, 지금 이제 거제 남부권 지도가 나오는데요.
예,
이 지도에 지금 이제 북쪽이 금포항, 이 남쪽이 대포항입니다.
예, 예,
대포항에서 처음에 간 곳이 어디죠?
예. 대포항 바로 앞에 있는 그 해상 유원지가 있는 곳으로도 유명하죠.
예.
장사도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 이 지도에 보이는 크고 작은 섬이 전체가 농어루어 낚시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예,
이쪽이 물골이 굉장히 발달해 있기 때문에 농어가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예, 예,
자, 이용하신 배가 해수호죠?
예, 예.
몇 명 나왔어요, 그날?
예, 이날은 날씨 예보가 좋지 않은 상황이어서 뭐 저를 빼고 실제로 낚시하신 분은 세 분이셨습니다.
네. 네.
예,
지금 채비들을 하고 계신데, 아, 눈이 잘 안 보이시나 봐요.
예, 예. <laughs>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요 두 분은 좀 가까운 사이십니다.
<laughs> 네.
<laughs>
눈 안 좋으면은 돌에 줄 낄 때 이렇게 하늘 보고 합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예, 대포항에는 뭐 선상 루어 낚시뿐만 아니라 갯바위 낚시를 나가는 배들, 그 다음에 또 뭐 배낚시 전문 배들, 그 다음에 홍도 나가는 배들 해서 여러 척의 배들이 출항을 하는 뭐 유명한 대표적인 출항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거제 남부권 낚시의 전진기지예요.
예, 예,
이제 나가다 보면 또 아주 아름다운 섬들이 펼쳐져 있는데, 첫 번째로 간 섬이 어디였죠?
예, 예. 예, 말씀대로 저기 대포항 바로 한 5분 10분 거리에 있는 장사도입니다.
네. 장사도에서부터 낚시를 거기서부터 더듬어 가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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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사도에서는 어땠어요?
장사도에서는 근래 이제 시즌 시작하고 괜찮았었는데 이날은 장사도에서는 고기가 안 나왔습니다.
네. 아, 지금 열심히 낚시를 하고 계신데, 예.
예, 예, 예. 이 세 분이 오늘 출조하신 분들인데, 예, 열심히 루어를 던지고 계시죠.
예. 아, 바다가 굉장히 잔잔했네요, 이때는.
이때는 좀 잔잔했고 이날 바람이 서풍이 강하게 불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장사도가 가려주다 보니까 오전에는 이쪽에서는 조금 잔잔한 편이었습니다.
예. 파도가 조금 있어야 농어가 잘 돼요. 어떨 때 보면은 갯바위에 파도가 부딪힐 때 그쪽에 갯바위 가까이 던져가지고 끌어오면 입질이 퍽퍽 하는데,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실제 바로 전날 오후에 날이 안 좋아서 일찍 철수했는데도 불구하고 잠깐 낚시하셔가지고 상당한 마리수를 낚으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날도 일기예보상 뭐 좀 좋지 않은 날씨였지만 기대를 한번 걸어보고, 말씀하신 대로 파도가 좀 꼴랑꼴랑 할 때 오히려 농어 활성도가 살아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걸고 나가봤었습니다.
네, 예. 여기는 어디죠?
예, 여기는 가왕도입니다.
예, 가왕도.
예, 가왕도에서 두 번째로 찾았던 곳인데 여기서는 아마 첫 고기가 가왕도에서 나왔었습니다.
예,
예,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왕도도 얕은 여가 많이 깔린 지형이라서 농어가 붙어서 있기가 참 좋은 환경입니다.
네, 예, 예.
예, 실제로 초반에 조황을 주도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최근 이쪽에서 낚이는 씨알은 어떻게 돼요?
예, 초반 시즌에는 마리수 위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예, 보통 40에서 60cm급이 많이 올라온다.
딱 중치급이네요.
예, 예.
농어가 50 넘어가면 맛있기 시작해요. 아, 지금 한 마리 낚았네요.
예, 예, 예. 첫 고기를 가왕도 부근에서
첫 번째 농어가
예.
이제 올린 모습입니다.
나왔습니다.
예.
사이즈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한 50cm 정도 되겠네요.
예, 그렇네요.
예, 예. 그리고 바이브레이션을 물고 올라온 모습입니다.
예. 출항은 몇 시에요?
예, 이날 6시에 출항을 했고요.
예.
예, 12시, 11시 반까지 실제로 낚시를 했었고, 보통 이제 피크 시즌에 이제 이렇게 방문객들이 많을 때는 오전, 오후로 나누어서 두 차례, 아니면 한 번, 물때 봐서 오전 물때가 좋으면 오전에, 예, 오후 물때가 좋으면 오후에 나가기도 합니다.
예. 오전에, 오후에. 그렇죠.
참고로 배싹은 8만 원이고요.
예.
선상 농어루어를 하는 좀 전문적으로 뛰는 배가 제가 이용했던 해수호를 포함해서 거제 남부권에 한 4척에서 5척 정도 있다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주로 하는 낚시터는 지금 방금 나왔던 장사도, 가왕도를 비롯해서 또 남부권이면 손대 빼놓을 수 없을 거고, 예, 해금강까지도 가겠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코스를 구분을 하자면 두 가지 코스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장사도, 그 다음에 가왕도를 찍고, 어유도나 대매물도, 소매물도까지 내려간 코스가 있고요.
어유도 그렇죠. 예.
서편으로 돌아서 이제 육지 쪽이, 본섬 쪽이 조황이 좋을 때는 해금강 방향으로 돌았다가 다시 오기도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손대 거쳐서 해금강 쪽으로 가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이번에는 그 두 번째 코스라고 할 수 있는 해금강 방향으로 거제 본섬을 한 바퀴 도는 그런 코스로 한번 짚어봤습니다.
이제 선택지가 많다는 거는 낚시인들한테 항상 유리한 점이죠.
예, 맞습니다.
이날 전체 조황은 좀 어땠어요?
예, 하루 전날까지만 해도 두 자릿수, 1인당 두 자릿수를 낚았을 정도로 마릿수가 뛰어났었는데, 사실은 불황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손맛은 다들 보셨지만, 마릿수 조과를 거두진 못했고요.
네.
한두 마리씩 낚으셨습니다. 한두 마리 낚으셨는데, 가장 큰 원인은, 이분은, 예, 첫 고기를 낚으신 모습이죠.
네. 예, 이분 성함이?
예, 이분이 한종우 씨입니다.
예, 한정우 씨.
예,
예.
올해 처음 농어루어를 시작하셨다는데,
네.
오늘 처음으로 나온 농어입니다.
전날 워낙 시원하게 손맛을 제대로 봐서 하루 더 하신다고 합니다.
자, 한번 보여주시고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얼굴요? 예. 자, 그대로. 자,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이분도 한 마리 낚으셨네요.
예, 예.
예, 씨알들이 다 고만고만합니다.
이분도, 예, 이분은 이제 거제도 현직 분이십니다.
예, 어휴, 몸부림이 그냥.
예.
<laughs>
<laughs> 이거는 한 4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직벽이 멋있는 곳인데요.
예, 예. 여기는 이제 좀 수심이 깊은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예.
아, 저렇게 갯바위에 파도가 저렇게 부딪혀야 돼요.
예, 예, 맞습니다. 지금 한 마리 거셨습니다.
저래야 돼요. 걸으셨네요.
예, 거셔가지고 지금 보입니다.
예, 걸었네요.
저기 농어 보이죠?
예, 예, 어이!
아이고, 빠졌다.
마지막 순간 <laughs> 바늘이
<laughs>
아,
빠졌죠.
네.
살 걸렸나 보다, 그죠?
이 농어가 바늘털이가 멋있기도 하지만 그 심한 바늘털이 때문에 사실 10번 걸면 많으면 4번 정도까지 빠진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laughs> 선장님이 시범을 좀 보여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는데 역시
네.
가지매기보단 조금 크다, 그죠?
실력자라서 바로 한 마리를 거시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 이분은 다이브가 아니고 뒤에,
조금 더 짧게.
예, 스핀 다이브입니다.
예, 스핀 다이브네요.
예, 배수호 육철호 선장님이십니다.
이쪽으로 한번 보시고요. 표정 좀.
네.
예, 또 급하게 고기가 걸었다는 외침을 듣고 달려가 봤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아, 이렇게 고기 여기저기서 나오면은 낚시할 시간이 없어서. <laughs> 아, 저 수면에 보이네요.
예, 한 분이 고기를 제압하고 있고 다른 한 분이 지금 뜰채질 지원을 하고 계십니다.
최후의 바늘털이 실패.
예, <laughs>
농어가 뜰채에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맞습니다. 또 마지막 순간에 바늘털이가 위험한 순간이기도 하지만 또 농어루어의 또 멋진 한 장면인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카메라 한번 보세요. 조심하시고요.
아이, 바늘 한마디면 털 뻔했어요.
<laughs> 예, 설 걸려 있다가 지금 내려놓자마자 바로 바늘에 빠져버렸습니다.
<laughs> 바로. 예.
딱 요 정도 사이즈가 마릿수로 올라오는 게 거제 남부의 초반 시즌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농어루 할 때 제일 재밌는 게 이런 씨알들이 마릿수로 나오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참고로 매물도권 조항이 살아나면 매물도는 여건이 워낙 좀 뛰어나기 때문에 큰 씨알들이 잘 올라옵니다.
예. 그 매물도는 뭐든지 대물이 많이 <laughs> 나오는 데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단골꾼들 중에는 매물도 조항이 살아나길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해수호 선장님 경험이 많으시고 전문가시기 때문에 어떻게 액션을 줘야 되는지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잠시 키를 놓으시고 지금 시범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네.
중요한 거는 정확한 캐스팅, 그러니까 갯바위에 가장 가까이, 되도록 가까이, 그리고 목표 지점, 수중여 부근에 노리는 점에 정확한 캐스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죠. 아주 가깝게. 예. 예. 아,
그 다음에 수심에 따라 적당히 가른지 바로 감는 것이 아니라 깊은 곳 같은 경우는 적당히 카운팅을 해서 한 5가지 센 다음에 이제 감아, 이제 가라앉힌 상태에서 감는 거.
그렇죠. 지금 보니까 1초에 한 두 바퀴 정도 감으시다가 한 번씩 twitching 두 번도 해주시고 한 번도 해주시고 이렇게 감네요.
예. 예, 그렇죠. 예. 단순한 릴링보다는 이제 리드미컬한 twitching, 아래쪽으로 이렇게 낚싯대를 쳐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예. 이 감는 속도도 중요해요.
예, 예.
지금 보니까 1초에 한 두 바퀴 정도 돌아가네요.
예. 선장님의 말에 따르면은 그 수심에 따라 깊은 곳에서는 조금 더 느린 릴링이 잘 통하고 얕은 여박 같은 경우는 스피디한 게 잘 통한다라고 합니다.
네. 네. 그렇죠.
그거 좀 참고하시면.
예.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쯤 됐어요? 날씨가 변했는데요.
예, 이제 오전 10시를 넘어서고 이제 좀 더 멀리 나왔습니다.
예.
조항이 기대 못 미치다 보니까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사실은 내도입니다.
예.
내도.
예.
내도면은 대포항에서 내도면 엄청나게 돌아간 거죠.
엄청 멀죠. 예.
예, 예. 내도까지 한번 짚어봤었는데, 이제 외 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바람 영향을 더 많이 받고 너울이 점점 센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예, 좀, 예.
배가 작아서 고생했겠는데요. 결국은 이제 약간 부진한 조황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이 거제권, 특히 거제 남부권 낚시는 유람이에요, 유람.
예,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풍경이 워낙 좋아서 일부러 돈 주고도 유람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예, 예, 맞습니다. 예.
이날 부진했던 원인은 실제로 전날보다 수온이 0.5도 이상 떨어졌었고요. 그리고 제가 추워서 이 겨울이 다시 왔나 싶을 정도로 <laughs> 이날 날씨가 추웠습니다. 바람이 강한 바람에.
예. 상황이 좀 나쁘면은 숏 바이트가 자주 나요.
예, 맞습니다.
농어들이 활성도가 높을 때는 확 덮치니까 사실 바늘에 확실하게 걸려서 숏 바이트 하고 싶어도 못 나는데, 바늘털이가 불가능한데, 입질이 이렇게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좀 얕다 보면은 바늘이 제대로 안 걸려서 그 숏 바이트가 많이 나서 결국은 조과가 떨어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똑같이 입질을 10번 받으면은 활성도 좋을 땐 10마리 다 잡을 건데 뭐,
맞습니다. 이날도 마찬가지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 포인트에서 아, 여기에 농어가 들어있구나라는 게 확인이 됐지만 숏 바이트 치고 말아버리니까 실제로 히트되는 빈도가 많이 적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도 일단 이게 또 모아놓으면 제법 많아요, 항상.
<laughs> 아니, 이제 세 분이 나가서 몇 마리 안 될 건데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여기 비밀이 있습니다.
예, 뭔데요?
이틀 연속 출조하신 분이 전날 낚고 <laughs> 낚은 고기가 합쳐진 조과입니다.
아, 예. 아, 여기다 그냥, 아, 살려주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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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드신 것입니다. 예. 아까 친하다고 했던 두 분이 부자지간이신데, 예, 두 분이 전날 10마리 넘게 낚아서 서너 마리 정도는 싱싱하게 회로 드시고, 아, 잘 물 때 하루 더 하고 가자.
예. 아, 그러세요? 예, 예. 아,
그래서 나머지 7마리 정도는 물간에 살려뒀다가, 예, 오늘 이날 취재일에 낚인 것과 이제 합쳐진 조과입니다.
아, 예. 어쩐지 바글바글.
<laughs>
<laughs> 예, 농어들 전부 싱싱합니다.
예, 예, 예.
아이, 퍼덕퍼덕. 예.
이틀간에 다섯 분이 이틀간에 조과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이틀 동안 재미를 보신 두 분이 몹시 닮아 있어서 한번 인터뷰를 한번 따봤습니다.
네. 예.
들어보시죠.
두 분이 많이 닮았습니다.
<laughs>
혹시 어떤 사이세요?
아빠 부자지간.
부자지간입니다.
아, 예. 아유, 부자지간에. 어디서 오셨습니까?
울산에서 왔습니다.
예. 어제 오늘 이틀 낚시하셨다고 하셨죠?
예, 어제 오후에 와서 잠시 손맛 보고 멀리 온 김에 뭐 손맛 좀 더 보려고 하루 더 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아드님은 이제 올 시즌에 농어로 시작하셨다고 들었는데 어제 오늘 농어 손맛이 어땠어요?
네, 이제 시작이에요. 감성돔만 하다가 농어 해봤는데 다이나믹하고 퍽퍽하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듣기로는 어제 저녁에 낚은 거 직접 회로 드셨다는데 아버님은 어제 먹은 농어 회맛은 어땠습니까?
아주 맛있었죠. 쫄깃쫄깃하니.
자연산이라 맛있었죠?
네, 네.
자, 두 분이 낚은 조과 한번 보겠습니다.
저 두 마리 빠졌네. 두 마리 도망가 붙네.
예. 어제 오늘 총 한 13마리 정도 하신 거다, 그죠?
네, 네.
아, 예. 축하드립니다.
네.
거제 남부권에서 잘 통하는 루어는 어떤 거죠?
예, 농어루어에는 종류가 무수히 많은데 유독 거제 남부권에서는 잘 깔아앉는 바이브레이션, 물속 움직임이 이렇게 떨림이 있는 바이브레이션이나 뒤에 스푼이 달린 스핀 바이브가 잘 통합니다.
네.
무게는 25에서 35g을 기본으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무겁게 쓰네요.
예, 예.
스핀 바이브가 됐던 바이브레이션이 됐던 이제 물속으로 가라앉는 sinking 타입이잖아요.
그렇죠. 빨리 가라앉죠.
그러면은 카운트다운을 약간 잘못하다 보면은 밑걸림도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예. 예. 그리고 갯바위 가까이 던져서 끌어오는 중간에 여들이 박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사진처럼 모래 걸려서 좀 고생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주의하실 거는 주변 지형에 따른 이제 가라앉히는 시간 조절, 그 다음에 지형에 따라 오는 중에 수중여를 지날 때는 살짝 이제 아까는 twitching은 아래쪽으로 했지만 가벼운 jerking에 가까운 액션을 주는 것도 장애물을 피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낚싯대. 그렇죠. 예. 약간 세워서. 예. 그리고 지금 이 바늘을 빼고 계신데 농어 아가미가 칼이에요, 칼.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장갑을 일반 낚시용 장갑같이 손가락 커팅형이 아니고 지깅 장갑같이 다섯 손가락이 다 있는 그런 장갑을 사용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예, 플라이어도 반드시 요동을 치기 때문에.
예. 농어 아가미 베면은 한 5cm 이상씩 쭉쭉 나갑니다.
<laughs>
그냥 거의 중상이에요, 중상.
아유, 예. 예. 요거는 쭉 한번 보십시오. 이날 농어가 히트했던 실제 이날 농어를 걸어냈던 그런 루어들 한번 일부러 그때그때 올라올 때마다 제가 찍어봤거든요.
네. 네.
요런 루어가 거제 남부에서는 잘 통한다. 참고하시면 출조하실 때, 아유, 이 사진이요. <laughs> 예, 이 사진이 4월 18일 날 해수호에서 몇 분이 나가신지까지 못 들었지만 5명 이상은 안 나가시기 때문에 한 5명 정도 나가셨다 가정했을 때 총 80마리가 올라온 상황입니다.
네. 네. 80마리.
예.
아이고, 박수 한번.
<laughs> 그래서 아마 출조객 전원이 두 자릿수 조과를 거뒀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환상적인 조항을 기대를 하고 갔었지만 마침 그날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여건이 좋지 않은 바람에,
네. 마리수가 제일 많은 시기가 4월, 5월.
예, 4월, 5월, 예, 지금부터 갯가로 붙으면서 이제 자리를 잡고 먹이 활동을 활발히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농어루어를 잘 하시는 전문가들의 표현에 따르면 한 구멍에서 10마리 나오는 시기가 바로 4, 5월이다.
예. <laughs>
<laughs> 그렇게 표현을 하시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장비 간단하게 소개하고 마무리 짓죠.
예, 장비는 선상 농어루에 적합한 전용 대를 쓰시면 되고요.
네.
스피닝 릴, 캐스팅이 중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스피닝 릴을 쓰셔야 되고, 2500에서 3000번 드랙 성능이 좀 좋고 기어비가 좋은, 왜냐하면 이 감는 속도, 빨리 감는 액션이 잘 먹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어비가 좋은 스피닝 릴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빨리 감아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예.
라인은 1에서 1.25 합사를 원줄로 기본으로 사용하고, 쇼크 리더는 3호에서 좀 굵게는 5호까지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루어는 아까 말씀하셨던 25에서 35g 바이브레이션이나 스핀 바이브.
예, 예. 예, 예. 예.
예, 이상으로 거제 남부권 선상 농어루어 낚시 현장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취재일에는 여건이 갑자기 악화되는 바람에 마리수에 기대 못 미쳤지만 불과 며칠 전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이제 본격적인 마리수 시즌에 접어들었습니다. 농어루어는 모든 선상 루어의 조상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20년, 30년 전부터 우리나라의 바다 루어 바람이 불기 시작한 훨씬 이전부터 바로 우리나라 바다 루어 낚시를 대표해온 장르입니다.
네.
다이나믹한 농어 손맛에 한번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디낚TV 취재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디낚TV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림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